윤석열 정부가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은 대국민 여론조사 결과에 불만을 나타낸 데 이어 이제는 여론조사 방식까지 문제 삼고 나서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일 일 진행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정부 일 일 브리핑에서는 오염수 방류에 반대한다는 대국민 여론조사에 대한 정부의 반응을 묻는 기자의 질문이 나왔는데요. 이에 박구연 국무조정실 국무일 차장은 여론조사 결과에 아쉬움을 나타내며 국민들의 인식 능력을 탓하는 듯한 말을 내뱉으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습니다. 박구연 차장은 기본적으로 국민들께서 걱정하는 부분은 이해를 하지만 이게 팩트를 정확하게 인식하시고 그에 따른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객관적으로 또 엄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지금 각 기관들에서 간헐적으로 여론조사를 하고 있지만 그 여론조사 문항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구성을 하셔서 국민들의 뜻을 정확히 파악해 주시는 게 좋지 않느냐 하는 아쉬움은 좀 있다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앞서 한덕수 국무총리도 전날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출석해 오염수 관련 국민 여론조사 방식에 대해 대놓고 불만을 나타냈는데요. 한덕수 총리는 단 하나의 조사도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오염수를 과학적인 기준 하에서 처리해 방류한 경우에 예를 들면 건강에 위해하지 않다는 주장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묻지 않는다. 모든 여론조사가 오염수 방류한다고 합니다. 찬성하십니까? 이렇게 묻는다. 저라도 오염수를 그대로 방류하면 국제법 위반이라고 생각한다라며 황당한 주장을 펼쳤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요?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으면 반성을 하고 어떻게든 방류를 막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할 정부가 여론조사 탓을 하고 국민들 탓을 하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시민단체 한국납세자연맹이 윤 대통령의 영화 관람 비용과 식사비, 대통령실 특수활동비 내역을 공개하라고 낸 소송에서 일부 승소했다고 합니다. 재판부는 지난해 유월 십이일 윤 대통령과 김건희 씨가 서울의 한 극장에서 영화 브로커를 관람할 때 지출한 비용 내역과 지난해 오월 십삼일 윤 대통령이 서울 강남의 한 식당에서 사백오십만 원을 지출했다고 알려진 저녁 식사 비용 내역을 공개해야 한다는 주장을 받아들였다고 하는데요. 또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지출된 대통령실 특수활동비 내역 일부도 공개 대상으로 판단했다고 합니다. 앞서 납세자연맹은 이 같은 지출 내역을 공개하라고 정보공개 청구를 했으나 대통령실이 거부했었는데요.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영화 보고 밥 먹는데 왜 세금으로 쓰냐? 도대체 뭘 드셨길래 한 끼 식사가 사백오십만 원이 나오냐? 먹으려고 대통령 됐냐라는 댓글을 달며 윤석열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이러다가 법원이랑 판사들까지 압수수색 당하는 건 아닐지 모르겠는데요. 그동안 윤 대통령은 법과 원칙을 그렇게 외쳐댔으니 하루빨리 법원의 판결을 존중해 식사비 내역을 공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오는 사 일 일본군 위안부를 추모하는 서울 중구 남산의 기억의 터 조형물을 철거할 계획이 밝혀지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철거 이유로 조형물 설치에 최근 성추행으로 유죄를 선고받은 미술작가 임옥상 씨가 참여했다는 이유를 댔다고 하는데요. 네, 하지만 기억의 터에 있는 조형물들은 임씨 개인의 작업물이 아니라 국민 이만여 명의 모금으로 만들어진 집단 창작품인 만큼 성급한 철거 조처는 적절치 않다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기억의 터 조성 모금에 참여했던 시민 백 명은 일 일 입장문을 내고 서울시는 기억의 터의 장소성과 역사성, 시민 참여의 가치를 외면한 채 성급한 결정을 내려선 안 된다며 철거 결정 재고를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네, 기억의 터는 서울시가 이천십육 년 일본군 위안부를 기억하고 추모하자는 취지에서 조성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여성계와 시민사회가 참여한 설립추진위원회가 만들어졌고 시민 모금도 이뤄졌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정부는 독립군 흉상을 다른 데로 보내려고 별짓을 다 하고 있고 서울시는 일본군 위안부 추모 공간마저 없애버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일본이 좋아할 짓만 골라서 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 네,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